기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. 취업은 백 퍼센트가 다 되고요. 여기에서 문호를 개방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제약산업으로 인해서 어, 벌어들이는 돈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한 천이백조 정도 되죠. 제약산업이라고 하는 거대한 시장을 놔주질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. 원래는 일본으로 가서 약사 자격을 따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어떤 사람이 마음을 먹고 나 일본 가서 약사를 해야지 라고 하면은 일본을 넘어가야 돼요. 뭐 일본어 조금 된 상태에서 넘어가야죠. 일본어에서 공부하고 넘어가서 거기에서 학원을 다니면서 이공계열 쪽에 또 단어도 익혀야 돼요. 왜냐하면 어, 단어가 좀 생소하죠. 일반적인 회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한 일 년 내지는 이 년 정도 거기서 공부해서 그리고서 이제 일본 약대 시험 봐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보통 일 학년은 잘 버텨요. 근데 이 학년, 삼 학년 때에 유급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당하고 나면 이제 힘들어하죠. 통계적으로 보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중간에 포기를 하더라고요. 이건 이제 제 자료가 아니고 학교에 갖고 있는 자료입니다. 전체적인 과정은 여기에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일단 저희 위탁교육원에 들어오게 됩니다. 저희 위탁교육원을 졸업하게 되면 대학에 바로 입학을 합니다. 그러니까 한 이 년 과정이 줄어든 거죠. 원래는 일본 넘어가야 되고 거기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공부하고 대학에 입학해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합격하고 나면 잠깐 동안 한 구 개월 정도 단기간에 걸쳐서 위탁교육원에서 하고 바로 입학하게 되니까 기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것뿐만이 아니고 구 개월 동안 잘 마치게 되면 학교마다 장학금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. 입학하는 시점에 장학금이 정해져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치바과학대학은 사천이백만 원이고요. 아오모리 대학은 육천만 원, 큐슈보건복지대학하고 어, 나가사키 국제대학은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장학금이 정해진 상태에서 입학하게 됩니다. 물론 이제 저희 교육원에 들어와서 떨어진 경우는 아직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일본 약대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혜택이 많이 있어요. 한국 약대를 나와가지고 뭐 미국으로 다이렉트로 들어가기는 좀 많이, 미국에 있는 제약사를 들어가거나 하기는 굉장히 어렵죠. 하지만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용이합니다. 보통 졸업을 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이제 취업은 백 퍼센트가 다 되고요. 요즘 추세는 반은 병원 약사라고 하고요. 반은 약국 쪽으로. 학교마다 조금씩 그것도 차이가 있어서 어, 이쪽에 좀 학교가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어, 연구원으로 이제 반 이상 가는 학교도 있고요. 일본어로 어, 구백 시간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.
뭐 영어, 수학, 과학을 일본어만.
아닙니다. 일본어입니다. 일본어로 된 어, 과목이 있어요. 학교에서 교재를 지정해줘요. 일 년 정도 일본에 가서 거기 어학연수를 한 거하고 저희 한 학기 다닌 거하고 실력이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는 저희 뭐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일본인 교수들이 계세요.
일본 교수님들이죠. 그분들한테 위탁을 한 거예요. 교육하는 거는 일본인 교수가 직접 교육을 합니다. 다른 측면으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제 교수님들이 정말 잘 가르쳐 주세요. 배우려는 자세만 있으면요, 본인이 집에도 안 가고 애들 끼고 계속 가르쳐 주십니다. 물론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고 성적 잘 올리는 것도 중요하고요. 그것보다도 조금 더 중요한 게 이제 인원성 부분, 배우려고 하는 자세, 그것만 되겠다면 어, 아마 이제 충분히 끌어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